저는 제가 샘플 하나 착용을 하고 왔어요. 매듭 팔찌하기 딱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. 그래서 그냥 아쿠아마린이고요. 오늘 만들 매듭 팔찌는 오닉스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오닉스도 50cm가 두 줄이 있고요. 여기 긴 건 80cm 두 줄이거든요. 그래서 50cm 두 줄을 각각 한쪽에다 걸어서 매듭을 할 건데, 자, 처음에는 50cm 한 줄을 여기다 이렇게 걸어주세요. 자, 먼저 반을 걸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아주고 또 나머지 50cm를 또 여기다 걸어줍니다. 평매듭 배우셨죠? 80cm 한 줄 가지고 평매듭을 해줄 거예요. 반 접어서 뒤로 그리고 왼쪽 오른쪽 한 번씩, 네. 자, 이렇게 그래서 쭉 평매듭을 쭉 해주면 됩니다. 또 한번 조금 해줄게요. 반대쪽도 80cm 반 접어서 평매듭을 똑같이 해주세요.
반대쪽을 조금 더 매듭을 해줄게요. 양쪽 길이가 같게 매듭을 해주셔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팔찌 이 정도 여분이 있어도 괜찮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거의 맞기 때문에 마무리 매듭 조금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은 가위로 잘라서 불로 열 처리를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. 이게 실마다 녹는 실이 있고 녹지 않는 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녹는 실은 이렇게 라이터로 이렇게 지져가지고 이렇게 마감이 되지만 녹지 않는 실은 그 순간 접착제나 다른 접착제를 이용해서 붙여주셔야 돼요. 끝에는 이렇게 잘랐죠. 그리고 이렇게 두 개 실을 서로 엇갈리게 놓고, 그리고 내 손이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여유를 둔 다음에 여기 마무리 매듭을 몇 개 해주면 되겠죠. 여기 짧은 실 하나 있었죠 아까? 이걸로 네 줄을 모두 평매듭을 몇 개만 해줄게요. 마무리 매듭은 여기 지금 길이 조절하는 매듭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헐겁게 하면 나중에 착용할 때 이렇게 헐거워질 수가 있어서 약간 조금 힘있게 매듭을 해주셔야 돼요. 자, 이 정도. 그래서 이 부분도 실 정리를 해줄게요. 다른 실이 녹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. 라이터로 할 때 다른 실이 안 닿게 딱 요 실만 남겨주세요. 자, 그래서 보면 지금 이쪽 길이가 같게 됐죠. 그래서 손이 충분히 들어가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 이렇게 한번 매듭을 묶어줄게요.
반대쪽도 묶어주고, 지금 여기 길이 조절 매듭 양옆으로 지금 이렇게 매듭이 묶여 있죠. 이쪽 양쪽에 은보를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넣었죠? 또 한번 묶어주세요. 은볼이 빠지지 않게. 반대쪽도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서 양옆으로 이렇게 묶었으면 바짝 잘라서 녹여서 붙여주면 풀리지 않겠죠? 네, 자, 그러면 당겨볼까요? 쫙 이렇게. 그리고 아주 느슨하지 않고 적당히 힘있게, 이렇게 길이 조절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오닉스 팔찌가, 보라색 오닉스 팔찌가 완성이 되었어요. 같이 착용을 해볼까요?